귀엽다. 저거 아니야?
아, 그
진짜. 어, 살까?
영케이 왜 저래? 개귀엽게. 너무.
야, 이거 너무 고자극인데?
예쁘다. 저.
나 얘랑 엄지척 하고 싶어.
에이. 같이 볼 수 있나 근데?
안 될 것 같아. 너무 자리 차이가 너무 많이 나.
갤럭시.
아, 갤럭시가 없는데.
하나, 둘, 셋. 어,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하나, 셋.
하나, 둘,
타이밍을 맞출까?
어, 그럴까?
하나, 둘, 셋, 짠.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야, 너무 귀여워. 하나 찍고. 아니, 너무 웃긴데? 이거 어떻게 찍어야 돼?
신입사원을 채용하는 거 중요하죠. 아, 요즘 같은 바빠진 프로에서 신입사원을 여러분들 아주 아이디어 좋은 그 여러분의 뇌가 그걸 제공하는 아이디어.
어, 잠시만요.
자, 준비 다 하시고.
아무리 아무리 고민해 노력해 채워도 계속 줄어들기만 해. 다 새어나가기만 해. 내가 바랬던 행복이 내게 불행이라면 Send it all, let's kill it all. I'll take it all. 나와 슬픈 엔딩. 아무리 아무 말 없이 마주 앉아 지금 머릿속에 이 말을 해야 하나 원하지 않지만 한없이 끌어안고 있던 널 놔야 해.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 내가 없어야만 행복할 거라서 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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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젠가 웃을 수 있게. 자, 이제 이
네. 왜 그러냐고?
네, 저희도 처음 해보는 거예요.
어이, 어르신, 어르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방이 어르신이야?
돈, 돈도 여기 앉아볼까? 여기.
아, 왜 이렇게 귀엽지? 아, 어떡하지? 야, 너네 매력 돈다. 어, 어떡하지? 오케이. 그러면 다 같이 사진 찍어보겠습니다. Yes.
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좋네. 준비됐지요? 예. <laughs> 갈게요. 음악 주세요. 네, 좋아요.
좋아요.
윤 부장님과 도운이 등장입니다. 모두 여러분의 환호성이
우리 한번 가볼게요. Let's go! 아, 잘했어, 도운이. 도운이 잘한다. 도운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자, 가볼까?
칠십 점 칠 나오셨고요. 네, 나가실게요. 네, 가실게요.
좋아하는 있는데 Why don't you feel it? 이미 얼굴에 데이라대로 나고 있는데 웃으며 넘길 거야. 그렇게 그렇게 너는 내 이럴 거야. 거짓말 아니고 제발 제발 어떻게 좀 해줘요. I can't stop loving you.
난 너를 원해. 그대 너의 시간을 추월해. 너를 안겨버린 나 모든 게 무의미해. 뚜루두뚜두뚜 계속 그리워하지 마라. 네가 보고 싶은 게 아냐. 나 내가 준 너의 사랑 알아내고 싶지 않아. Oh, I love you. 너무 사랑했으니까 그런 거야. 잊고 싶어도 잊지 못하니까 그래서 널 잊고 싶은 거야. 진심으로 I love you. 널 사랑했던 만큼 더 힘든 거야. 알지 못할
Oh, something like what you love me. 몇십 년이 지난 뒤 그때도 똑같이 있을 거니까 불안하지 말아줘. 날 믿어줘. I'll be here for you. 이제만 편히 있어줘. 안심해줘. I'll be there for you. 당연히 사랑해 숨 쉬듯이 또 밥 먹듯이 생각할 필요 없이. It's natural. 당연히 있을게 매일같이 이 시간같이 힘들 필요 없이. It's natural. 지치게 만들던 널 놓지 못했던 그 계절 속에서 난 살고 있었잖아. 이걸로 된 거야. 이미 끝난 걸 다 알아. 난 전부 다 알아 난 이제 네가 있던 겨울이 간다. Tell me that you're gonna be there because I'm not ever mind. I really hurt my heart.
좋아, 좋아. 그, 복귀하세요, 복귀하세요.
짜증내고 화를 내도 너의 미소만 보면 바보 같은 나.
나 연습 좀 하고 있을게. 자, 하고 있어, 다른 거 하고 있어. 네, 대장 원하니까 Say Goodbye 어, 브릿지 불러주세요.
Goodbye 원하지 않는 이별이라도 어느 사람이 등을 돌린 순간 끝은 정해진 거야.
고맙습니다. 자, 대형 맞 이거 딱 하고. 네, 센터 맞췄고. 네, 맞췄습니다. One, two, three, four.
Tell me that you love me again. I said I'm never mind. I break back my heart. 짜증내고 화를 내도 너의 미소만 보면 바보 같은 나.
Go!
너가 떠나간 지 꽤 오랜 시간이 흘러 지나갔어. 너가 없는 동안에 난 내 곁에 상상에 널 두고 지냈어 yeah. 팔짱은 언제든 낄 수 있게 손을 주머니 안에. 넌 왜 날 이렇게 만들고 또 불태워 뜨겁게 여름은 계속돼. 한평생 let it be summer. 눈물마저 얼어버린 나를 봐요. 잊지 않게 녹여버릴 수 있게 계속 가득할게. 오늘의 여름을
오늘은 어떤 표정으로 날 반겨주려나.
매번 첫 인사를 웃으면서 안녕. 그 다음은 시간 내줘서 고마워. 헤어질 땐 역시 꿈도 꾸지 마.
문득 길 걷다가 떠오른 생각, 언제부터 난 내가 된 걸까? 한 손에 들려있는 맛도 모르는 커피 일상이던 오늘 또 문득 처음으로 마셔본 맥주가 다른 내 만짐에 떠올려 그 사소한 감정들 하나하나가. 만약에 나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면 어떨까? 찰나의 맘 선택의 길에 또 설 수 있나? 지난 시간들은 차곡차곡 모여 지금의 나를 만들었고 이제 보여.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었던 나 숨가쁘도록 걸어온 길 위 가득히 채운 발자국만큼 나를 지나쳐간 수많은 순간들 하나 둘 천천히 떠올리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난 들었어.
구름 아래 떠나가는 꽃가루 같네. 생각은 자꾸 자꾸 번져만 가네. 어디서 떠올지 어디에 도착할지 아무도 모르겠지. 아, 그땐 왜 그랬지 하는 창피함이 지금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왜 그리도 아등바등 벗어나려고 했을까. 만약에 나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면 어떨까. 찰나의 선택의 길에 또 설 수 있나. 지난 시간들은 차곡차곡 모여 지금의 나를 만들었고 이젠 보여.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뎠던 나 숨가쁘도록 걸어온 길 위 가득히 채운 발자국만큼 나를 지나쳐간 수많은 순간들 하나 둘 천천히 떠올리다가 oh, 문득 그런 생각이 난 들었어.
문득 길을 걷다가 떠오른 생각, 언제부터 난 내가 된 걸까? 언제 이 길의 끝에 다 다르게 될까? 아마도 모르겠지. 또 문득. 아, 네. 아, 마지막 곡은요. 아, 문득이라는 곡이고요. 아, 이게 약간 어, 이 지나온 길들이 그래서 결국 내가 됐다, 뭐 이런 내용의 곡이고요. 아, 저도 약간, 약간 힘들 때 당시에 이 곡을 썼었어가지고 가끔씩 저도 이 곡을 들으면서 좀 위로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어, 너무 고맙게도 우리 희진이랑 또 우리 작곡가 케빈 형, 네, 둘이서 좀 잘 만들어줘가지고 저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곡이자 마지막 곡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는 안 되죠. 또 모르죠.
왜죠?
네, 그렇게는 안 되죠.
네, 아, 장난이고요.
에...
아, 뭐 또 기회가 되면 또 만들어 보죠 또.
네,
네.
네, 좋죠.
네.
네.
저희의 다양한 모습 여러분들과 함께 또 볼 수 있는 날들 많이 많이 만들어 볼 테니까.
어, 저희도 이렇게 많이 설칠 수 있는 사람들이 된 것 같아요. 음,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여러분들도 우리 믿고 어디 가서 많이 설쳤으면, 아 이게 무슨 말이 좀 이상한데, 그러니까 설치세요!
어디 가서
설치세요, 여러분. 마음껏 설치고 다니십시오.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인지 알지? 그래, 너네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진짜. 어, 우리 믿고 어, 한번 다 꿈을 펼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건강하고 행복하게 웃으면서 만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사진이나 한번 찍어볼까요?
그럽시다.
Yes.
설치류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설치류도 귀엽죠.
예.
천설하고 너무 귀엽죠. 지금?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리도 사랑합니다. 그러면
너와 같은 하늘 아래에 숨쉬는 매 순간이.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안녕. 너희들 덕분에 즐거웠다. 조심해서 들어가. 안녕. Good night.